자, 이번 영상은 나혼렙 어라이즈 헌터 티어표입니다. 티어표는 언제나 재미로만 봐주시고 주관적인 평가에 의해 얼마든 바뀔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들은 컨텐츠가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재미를 붙이는 컨텐츠에서 잘 쓰이는 헌터, 생긴 게 너무 내 취향인 헌터, 손맛이 제일 좋은 헌터, 전부 다 본인만의 국가권력급 헌터가 될 수 있습니다. SSR 헌터들만을 대상으로 할 것이고 최신 캐릭인 카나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티어 선정의 조건은 그때그때 제 입맛대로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가볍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아래부터 깔고 가겠습니다. C급은 지금 아무도 찾지 않는 헌터들입니다. 일단 황동수, 미레이 때문에 이 세대 딜러로의 세대 교체를 가장 처음 당한 녀석이죠. 뭐 예쁘거나 멋있거나 인기 캐릭이거나 하면 사람들이 그래도 가끔 글을 좀 올려서 얘 좀 살려주세요 하기라도 하는데 얘는 그냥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언급조차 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다음은 서지우. 오픈 초기 폐쇄임무 켈베로스부터 볼칸 시절까지 수속성의 전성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몰빵에서 열심히 키우신 분들도 많은 캐릭터인데 사실상 수속 SSR 브레이커로서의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죠. 지금은 권좌, 길레 같은 teamfight에서 에스알인 안나의 반각에 밀려 쓰이지 않고 시간의 전장에서도 에스알인 남채영이 브레이크를 더 잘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특히 화속성 다음 메타가 수속성이 된다면 이 세대 수속성 브레이커를 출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앞날이 더 어두운 편이긴 합니다만 아마 약간의 시너지를 넣어준다던가 해서 못 쓰지는 않을 정도로 살짝 상향을 기대할 수도 있고 기대가 크면 실망이니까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세대에 밀려난 일 세대 캐릭들이지만 그래도 자기 역할로 쓸 수 있는 녀석들인데 이제 와서 키우기엔 애매한 녀석들입니다. 여기에는 백윤호, 임태규, 그리고 실제 티어는 좀 더 높지만 이 취지로 봤을 때는 엠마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얘네 셋은 브레이커로서 브레이크만 잘하자라는 걸로만 보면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에스알에게 브레이크로 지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백윤호는 헌터 모드에서 유효한 반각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지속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거기에 비교 대상이 협회장님이라서 더더욱 가치가 떨어졌죠. 이번 데이모스 어려움에서 문지기 나크리치의 방어력이 너무 높아서 반각이 쓸모있지 않을까 해서 토마스와도 써보고 샤인과도 써봤습니다만 고건이가 주는 버프가 더 쓸모있었습니다. 임태규는 샬럿 하퍼 암속성 시즌에 상향을 받긴 했는데 데미지 부분에 상향을 받아버렸죠. 거기에 이슬라의 궁쿨감이랑 잘 맞아서 제가 바란 출시했을 때 첨탑에서 딜러로 사용해 클리어를 한 적도 있습니다. 권좌에서 하퍼 이슬라와 함께 메인 딜러로 쓴 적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옛 이야기. 지금은 암속성 쓸 것도 없고 흑요석의 상향으로 샬롯이 너무 강해졌고 브레이커로는 하퍼가 훨씬 안정적이니 쓸 곳이 없습니다. 엠마는 아직도 국밥 사용처가 있죠. Q스킬의 압도적인 범위와 장판의 지속딜은 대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의 전장 챌린지에서 단 한 주도 빠짐없이 쓰이고 있습니다. 시간의 전장에서도 스탯 억까를 당하는 유수연을 대신해서 불속성 딜러를 담당하고 있죠. 근데 이런 타임 어택을 제외하고 단순히 뭐 어딘가를 클리어하고 싶어서 키운다는 기준으로는 옆에 일 세대 브레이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됩니다. 특히 상대가 제 기준으로는 현존 최강 캐릭터 애실이라서 좀 더 평가가 기울게 되고요. 당장 광휘의 공방 어려움에서 분명 불속성 파티가 가장 클리어가 쉬운데도 애실 대신 엠마를 썼을 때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걸 보면 확실히 힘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공무원급 취직처가 있으니까 안심이죠. 암유노는 샬럿 하퍼 시절에 태규와 함께 상향받아서 동수 옆자리는 탈출했습니다. 야수 세트와 잘 어울리기도 하고 아무도 관심은 없지만 흑요석과 함께 상향받은 해골 세트를 전용 아티 수준으로 잘 쓸 수 있는 캐릭이죠. 다만 흑요석의 상향으로 강해진 샬럿에게는 당연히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동수 옆자리에 있는 게 더 어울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B급에는 바란이 최종 컨텐츠이던 시절 전성기를 누렸으나 지금은 지나가는 컨텐츠가 돼서 애매해져버린 풍속성과 암속성 헌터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레이, 샬럿, 우진철, 하퍼. 우진철은 일 세대 브레이커인데 여기 껴있는 거 보면 일 세대 중에는 수명이 제일 긴 편이죠. 그리고 이 그룹의 속성 때문에 메타에 끼지 못하는 딜러로 알리시아까지 같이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레이, 샬럿, 알리시아 전부 좋은 딜러들이고 갖춰놓으면 권자 정도에는 한 자리 충분히 낄 수 있긴 한데 길레나 공방에서 쓰기엔 좀 애매한 느낌입니다. 그래도 알리시아는 엠마처럼 시간의 전장 챌린지에서 한 자리 든든하게 차지하고 있죠. 이 그룹에서 가장 큰 고민거리는 뉴비가 바란 클리어를 위해서 미레이나 샬럿에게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오버 투력이 될 때까지 돌 수 있는 난이도 돌다가 토마스, 유수연, 카나에로 바란 하드를 밀어버릴 것인가, 그 정도겠네요. 그리고 같은 그룹에 최종인 이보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세미. 최종인 이보라는 권좌나 길드보스 같은 teamfight에서 디버프 요원으로 높은 티어에 위치할 수 있으나 어딘가를 클리어를 목적으로 할 경우에는 전혀 손갈 일이 없는 캐릭들입니다. 뉴비분들은 얘네들을 기억만 해놨다가 나중에 길드보스 딜을 뭐 남들처럼 뭐 십오 경로를 넘고 이십 경로를 넘고 하고 싶다 할 때쯤에 꺼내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한세미도 비슷한 캐릭입니다. 길드보스에서 아군 전체의 쉴드와 마력 회복을 제공하는 없어서는 안 될 캐릭이라 최종인 이보라보다는 조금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고, 길드보스를 빼면 미레이 우진철 옆에 풍속성 파티로 자리를 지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A급 헌터들입니다. A급 헌터에는 헌터 모드의 서포터로서도 훌륭하지만 성진우의 서포터로서 언제나 쓰이는 캐릭들입니다. 메이린, 민병구, 이슬라, 아카리. 성진우 서포터로 쓰이기 위해 요구하는 돌파는 메이린 이 돌, 병구 일 돌, 이슬라 삼 돌, 아카리 오 돌이고, 초기에는 메이린, 병구 투톱이었습니다만 병구는 베르의 단죄 때문에 힘이 약간 빠졌고, 메이린은 고점 볼 때는 아주 좋지만 최근에는 스펙이 좀 남아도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크리리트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이슬라와 아카리를 저는 좀 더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슬라는 쉴드를 줘서 근위셋을 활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지속시간이 가장 짧은 부분이 아쉽고, 아카리는 지속시간 이십사 초에 서포터 쿨 이십오 초라서 사실상 무한지속이 가능하고 가장 높은 치확을 제공하기 때문에 좋지만 딜 고점으로 봤을 때는 다른 서포트에 비해 살짝 낮고 오 돌을 요구한다는 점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겠네요. 그리고 진아는 현 메타가 화속성 접대 메타라서 메타의 수혜를 가장 크게 받은 서폿이라 A급으로 올라왔습니다. 성진우 서포터로서 활용되기엔 자리가 없으나 지금 최고 딜러인 유수연과 카나에를 쓰려면 있어야 하는 서포터죠. Supporting 효과는 사 돌로서 완성되기 때문에 사 돌만 하면 되지만 결국 투력을 올리기 위해선 그냥 오 돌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정실 차에인. 차에인은 뭐 미래의 샬럿 알리시아 옆에 있어야 하는 캐릭일 수도 있는데 일단 최종 컨텐츠가 데이모스라서 빛속성이라 지금은 좀 힘들어도 나중에 인 육천 이벤트가 끝나고 데이모스 난이도에서 불이 다 꺼지면 그래도 클리어로는 활용할 수 있을 듯하고, 뉴비는 전무 오 돌을 공짜로 받는 데다가 캐릭 자체도 받고 삼천 원 패키지로도 구할 수 있는 등 성진우의 정실이면서 나혼렙 뉴비들의 초반을 든든하게 받쳐줄 수 있는 캐릭터라 A급에 넣어놨습니다. 헌터 모드로는 지금도 데이모스 보통까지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하고, teamfight에서는 딜러로 준수한데 디버프 요원으로 쓸 수도 있고, 성진우 서포터로 넣어도 치확 치피를 챙겨줄 수 있는 만능이지만 어느 하나 최상급은 되지 못하는 육각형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런 캐릭터는 각 자리에 최상급 캐릭터가 들어가면 점점 자리를 잃는 캐릭터죠. 자, 그러면 다음은 S급 캐릭터들입니다. 지금 버전 최종 컨텐츠인 광유의 공방 데이모스 어려움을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캐릭터들이죠. 데이모스에서 억까를 당해서 불속성 파티보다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국가권력급이라고 십 돌까지 투자하신 분들은 데이모스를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토머스 고건희 파티입니다. 대충 백삼십오만 정도를 기준으로 보고 있고, 시청자분 중에서는 투력 백삼십사만에 토마스 오 돌 전무 십 돌로 클리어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토머스 고건이 둘 다 방어력 계수라서 공격력 계수 딜러들보다 튼튼한데 쉴드까지 엄청 빵빵하게 생성하기 때문에 사실상 안정성에 있어서는 최강 캐릭터입니다. 다만 빛속성 접대의 끝물 중에서도 끝물이기 때문에 다음 속성을 준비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기존 불속성 딜러인 유수연과 신규 캐릭터 카나이를 놓을 수가 있겠네요. 공방 데이모스에서는 압도적으로 유수연입니다. 출시 이후에 항상 구박받고 시전에선 엠마에게 발린다, 권좌 원툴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오랜 시간 버텨왔던 유수연이 드디어 최강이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물론 이 데이모스를 끝으로 방관 메타는 내리막길을 걸을 것 같긴 한데 한 버전을 풍미하는 정점을 찍어봤다는 게 어딥니까?
그래도 긴 사거리가 있어서 시전 챌린지에서 일자리가 든든하니 계속 쓰이긴 할 겁니다. 신규 캐릭터인 카나에는 미래의 스승 아니랄까봐 아주 빠듯한 마력 관리와 엄청난 치확 고정, 상당한 컨트롤 요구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데이모스 어려움이 예전 볼칸 때처럼 말 뒷발굽에 한번 차이면 늑골이 부러지는 치명상을 입게 되다 보니까 콤보 넣는데 신나서 딜러타가 자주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최신 픽업 캐릭인 만큼 넷마블이 신나서 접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출시한 직후인 지금 뽑아서 쓴다면 이벤트 겸 길드보스인 개미여왕에서 토마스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딜을 뽑아낼 수가 있고, 옛날 유수연의 평가가 좋지 않아서 걸렸던 유저분들은 공방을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뽑아야 하는 캐릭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제 기준으로 현존 최강 국가권력급의 캐릭터로 애실 나디르. 저 밑바닥에 잠겨있던 유수연이 최강이 되고 카나에가 여왕개미에서 몇십억, 백억 딜을 넣는 게 얘네들이 미친듯이 세서일까요? 뒤에서 모든 걸 조종하는 진정 무서운 캐릭은 애실 나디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지껏 없던 미친 디버프, 화속 바피증 삼십 퍼센트, 바피증 삼십 퍼센트 능력이 있는데 브레이크를 할 수 있으면서 화속 삼 인 팟 기준으로 파티의 공구 퍼센트, 방관 십이 퍼센트 버프도 가지고 있고 전무로 공격력 버프까지 주는 개사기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이렇게 말한다고 혹 애실 뽑아야지 해서 영끌에서 애실 오돌하고 카나에 같은 딜러들 뽑을 재화 없어서 뭐 일 돌 이렇게 뽑으면 안 됩니다. 파티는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A급에 있는 진아, S급에 있는 카나에, 그리고 여기 있는 애실까지 다 밸런스 있게 오돌을 할 재화가 있으면 투자하시고, 아니면은 잠시 눈을 감고 이번 화속 메타가 지나가길 기다리면서 재화를 모았다가 다음 속성 메타가 시작될 때 전부 오돌 할 수 있는 재화가 모였다. 그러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메타라는 게 속성적으로 돌고 돌던 아니면은 코어 공격 메타, 필살기 메타 이런 식으로 돌고 돌기 때문에 지금 국가권력급에 있는 캐릭터도 바닥으로 언제든 처박힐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지극히 개인적인 평가가 들어간 티어표를 완성해봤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티어표는 재미로만 봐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들 힘내서 공방 인삼천, 인육천 들어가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